자, 오늘은 골든하트컵 아시아 지역에선 붐 아카데미 인도네시아와 퓨전 한국 클랜의 지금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지면은 탈락이고요. 이기면은 올라가는 건데 8강으로 지금 시작하자마자 수송슈아를 쓰네요. 이 자식 보소. 자, 투석기 날라갔고, 자, 멀팀패 잡아주고, 야, 이거 홀까지 잡겠는데? 자, 이제 홀을 타겟팅해서 때려주고 있습니다. 독수리 타워도 때려주고 있고요. 이 아이스는 뭐야? 투명을 다 써가지고 그냥 아이스까지 써준 것 같은데 독수리 타워까지 날라갔습니다. 뭐 수송슈아 요즘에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지금 또 살아있어. 여기 살아서 라바를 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퀸한테 엄준식 미니 워든, 견습생 워든을 붙여가지고 지금 10시 방향으로 갑니다. 자, 라바도 터트려줬어. 라바톱도 좀 잡아주겠는데? 뭐 라바톱은 어차피 뭐 슈퍼 아처가 다 못 잡아도 일렉트로 타이탄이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해줄 것 같고요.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그쵸? 제가 이 미니 워든, 이 견습생 워든이라고 안 부르고 자꾸 엄준식이나 준식이나 미니 워든이라고 하니까, 근데 미니 워든! 아, 준식이 죽었어. 아, 약간 인구수가 아깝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뭐 월골 15라고 치면은 뭐 비슷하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좀 아쉽네. 좀 더 오래 살아야 되는데. 자, 로챔은 지금 분노마법 타워 쪽으로 보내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라벌이 돌아갑니다. 워든을 썼기 때문에 마법도 없고 그냥 벌룬 아주 느릿느릿하게 방타를 다 잡아야 되는데 방출기가 지금 밀어서 제발 밀어라. 계속 밀어라. 막아야 되는데. 자, 로얄 챔피언은 멀티임페를 못 잡고 아처퀸 어그로 끌렸어. 아, 근데 헤드헌터가 아처퀸을 때려주면서 로챔이 잡았고 스킬 써가지고 임페를 잡아냈는데 지금 라벌은 다 떨어졌어. 자, 로챔 죽었다. 그리고 퀸 스킬 남아있긴 한데요. 근데 모놀리스가 있어서 안되지. 그리고 벽이 막혔어. 퀸이 요 투석 기방으로 들어가 버리면 벽이 막히기 때문에 스킬 써서 뭐 빠르게 빠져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안 될걸? <laughs> 야, 이제 모놀리스 타겟팅 됐다. 자, 여기서 이제 스킬을 쓰고요. 내전탑 잡고 벽 칠 겁니다. 자, 아처들이 있긴 한데 벽 열리기 전에 아처 퀸이 타겟팅! 모놀리스야! 그렇지! 이러면은 이제 아처들만으로는 못 잡죠. 시간 부족으로, 병력 부족으로 첫 번째 공격 이별로 막아냈습니다.
15% 이별. 좋아요. 자, 퓨전 첫 번째 공격. 슈퍼바바 31마리. 이것도 수송슈아 쓰고 난 뒤에 슈바를 용하고 같이 가겠다는 건데, 방출기 한번 올려주고요. 그러니까 빈 공간만 없고, 그리고 이제 유닛 수가 9개 정도면은 아직도 수송슈아나 이제 슈법이 가능한데요. 아마 요것도 이제 슈퍼월브 한 마리랑 슈퍼 아처 3마리, 그리고 고블린 나머지 요렇게 들고 가서 9마리를 넘지 않는, 그러니까 10마리를 넘지 않는 그 개체수로 수송슈아를 하고 있는데 너무 잘 들어갔는데 이거? 자, 오른쪽에 있는 임페도 위에 있는 석궁도 날라갔고 해골 트랩까지 일단은 좀 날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워든 살아있어. 워든 재활용 좀 해야 되겠다. <laughs> 아처퀸은 저 위에 넣었고요. 워든이 근데 해골 트랩 어그로 끌려서 따라가네. 그래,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서 같이 가자. 좋다 좋다. 자, 얼굴 잡아냈고, 여기 지금 미니 워든 준식이 넣었고요. 견습생 워든 같이 가면 됩니다. 자, 월부, 아! 이게 맞나? 저 안으로는 못 들어가는데 월부를 한 번 더 뚫어야 들어가긴 하는데 월부 하나 더 들어갑니다. 바바킹은 바깥쪽으로 나가고 퀸이 이제 투석기 방에 들어가서 투석기 정리하고, 헤드헌터 넣어서 퀸 잡고, 여기 벽이 열려있기 때문에 마타 대포 사이에 퀸이 나올 수 있는데 돌아서 나갔네 오히려. 뭐 이래나 저래나 괜찮아. 지금 분위기 좋아. 아직 슈퍼 바바리안이 24개나 있어. 슈바를 계속 넣어주면서 저장고를 잘라주고요. 그리고 여기 석궁 쪽에 로얄 챔피언을 넣어줍니다. 슈바를 좀 넣어서 몸빵을 좀 대고, 그 다음에 디기로 마비를 시켜가지고 노챔 체력, 디기 체력을 아껴주고요. 이제 얼골도 넣어서 몸빵 대고 슈바를 넣어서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바바킹 스킬은 나갔고 슈바를 계속 넣어서 바깥쪽에 있는 방타를 잘라주고 있죠. 이거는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준식이 죽었지만, 근데 워든이 여기까지 왔어? <laughs> 준식이랑 워든이랑 같이 죽었네. 야, 이거는 뭐 수송슈아 할 때부터 이미 끝났다라고 볼 수 있었던 공격이었죠. 지금 슈바 몸빵 돼가지고 헤드헌터 넣어서 로챔 잡고, 슈바 마지막에 이제 다 넣어가지고 첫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앞서 나갑니다. 퓨전. 자, 붐 아카데미 두 번째 공격은 퀸힐 슈호호입니다. 요즘에 슈호호 조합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들고 왔고요. 12시 쪽에 화염 투척기 들어갔고, 지금 3시 쪽에 바바킹을 아래쪽으로 보내주고 아처퀸을 위쪽으로 보내줍니다. 지금 도둑고블린과 넬름이로 2시 쪽과 1시 쪽을 정리하는 거 보니까 당연히 퀸은 투석기방으로 가는 거고요. 힐러 넣어서 바바킹은 모놀리스 앞에 지금 해골 마법을 하나 써가지고 바바킹 스킬을 쓰는데, 들어가 줘야 되는데 로챔이 어그로를 끌었어. 로챔을 잡고 들어가 주는 게 좋긴 한데 일단은 뭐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모놀리스한테 타겟팅 됐어. 이러면은 바바킹으로 뭐 모놀리스까지 잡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제 퀸이 투석기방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을 정리해 준 것 같습니다. 바바킹 죽었고 피닉스도 빠르게 죽을 것 같고요. 라바는 뭐 독마법 깔았으니까 터트려가지고 잡아줄 것 같고, 예티 한 마리를 넣어서 정리하는 거 보니까 점프를 깔아서 여기 홀방으로 넘어가서 홀을 정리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좋은 거는 독이 이미 끝났어. 라바펍 잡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예티가 왜 터지면은 석궁이 화염투척기를 공격할 거야. 그럼 화투도 빨리 터질 거야. 왜 공격 안 해? 걸렸잖아. <laughs> 아, 근데 석궁이 퀸을 때리면은 아, 화투가 계속 사는데. 자, 퀸이 점프 타고 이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뭐야 저 석궁 고장났나? 자, 슈퍼 호그라이더와 이제 호그라이더를 4시와 5시 방향으로 넣어주고요. 모놀리스 방향으로 갑니다. 퀸 스킬이 있기 때문에 홀 잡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고, 자, 슈퍼 호그 쪽에 분노를 깔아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서 아처 퀸을 잡으러 가고요. 독수리 타워 잡고 워든 석상 잡고 계속해서 센터 또는 후속기 쪽으로 향할 것 같습니다. 야, 화염 투척기 이제 터졌어. 화투가 좀 많은 일을 해줬고 퀸은 어느샌가 홀을 잡고 투석기도 지금 정리될 것 같습니다. 마법도 지금 3개나 있어. 퀸 투명으로 가려서 살려주고 화투에서 나오는 드래곤 라이더가 임페를 또 정리해주고요. 힐러는 지금 다 죽었는데 퀸 스킬을 쓴다면 해골 트랩은 좀 잡아줄 것 같고요. 자, 로챔 스킬 빠지고, 근데 여기 투명으로 투명은 썼구나. 아이스를 얼려가지고 석궁 잡고 퀸이 여기 임페를 얼려준다면 퀸이 잡아주겠네요. 헤드헌터로 바바킹도 견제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식들 보소. 두 번째 공격에서 바로 완파 들고 오면서 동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퓨전의 두 번째 공격 조합은 퀸힐 호그. 7시와 8시 방향에 벌룬을 넣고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갑니다. 아! 자, 괜찮아 괜찮아. 예리마이트로 투석기 정리하면 됩니다. 근데 아처퀸 여기 벽 바깥쪽에 있는 거 싫어하냐? 자, 일단 투석기는 잡았고 폭탄 타워까지 잡아줬습니다. 뭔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 투석기 라인이 날라갔고 폭탄 타워까지 날라갔기 때문에 퀸이 홀방으로 가줄 수 있어. 충분해. 아, 왜 정제소 안 날라갔냐 이거? 법사야 이거 잡아줘라. 그거 잡고 이거 잡아. 그렇지. 그럼 퀸이 마타만 잡고 이제 오른쪽으로 갈 건데 지금 곰콩이 여기 다 있네. 방금 힐러 한 마리 죽었어요. 자, 벌룬 계속 넣어줍니다. 아, 이 검콩 또 나왔어. 이런. 야, 검콩 여기 또 있어 이씨. 야, 이 미친. <laughs> 아, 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한 4개 나왔나? 하나 덜 나온 거 아니야?
아, 하나 더 나와서 따이면 안 되는데 지금 힐러 3개밖에 없거든요. 이제 안 나오네. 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홀을 분노 깔아서 빨리 잡고 해골트랩 만나야 돼. 제발. 아, 제발. 됐다 됐다. 자, 홀 잡았고 석궁 잡고 이제 호그라이더가 워든 넣고 로챔 넣고 사이드 방향에 바바킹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를 지금 먹어주면서 퀸 스킬 빠졌지만 클랜 속 유닛을 잡으면서 분노 깔아서 갑니다. 호그 쪽에 무적을 써주고 센터 쪽을 밀어야 돼 빨리. 멀티 한번 올려주고요. 자, 퀸 스킬은 이제 없기 때문에 분노를 일단은 힐러가 받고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아, 빨콩도 있네 저기. 자, 일단 독수리 타워 쪽은 밀었고 모놀리스 라인도 일단은 미는데 성공을 했고, 이제 분노 마법 타워 이쪽 한쪽 구간이 문제인데, 아, 빡세긴 하다. 지금 호그는 로챔 쪽에 호그는 없다. 자, 힐러는 빨콩이 다 죽어버렸고 로챔이 로챔한테 걸려가지고 자, 죽어버렸습니다. 자, 퀸이 살아있긴 한데 아, 워든도 죽어버렸고 힐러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힐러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퍼센트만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자, 퀸 여기서 어우 여기 일단 어그로 끌어서 대공포까지 하나 더 잡았어. 자, 77이고 미니언 때리는 소리 나는데 여기 한 마리 있네요. 요거 대포는 잡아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지금 퍼센트가 뭔가 되게 많이 잡은 것 같은데 78밖에 안 나오겠네. 자, 이렇게 되면 퍼센트 차이 때문에 지금 역전을 당하게 됐습니다. 뭐 물론 아직 30, 40, 50, 50 아직 세 번의 공격이 남았으니까 중후반부에 뒤집으면 돼. 자, 78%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붐 아카데미 세 번째 공격. 지금 퀸힐 슈호호 조합인데 벌룬을 넣었는데 대포를 못 잘랐어요. 응, 또 못 잘랐어요. <laughs> 인구수 15 날렸고 호그를 넣어가지고 대포 응, 또 못 잘랐어. <laughs> 자, 바바 넣어서 체크해주고 이제 화투를 넣어가지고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8시 방향에 또 아처 타워를 벌룬으로 잘라주네요. 그리고 퀸을 넣어줍니다. 저 아처 타워 잘랐다는 거는 퀸을 9시 쪽이 아니고 내려보내겠다는 거야. 홀방으로 퀸을 보내줄 것 같고, 화투로는 홀을 잡는 게 아니고 요 임페라인을 정리해라, 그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지금 슈퍼 울프 넣어서 벽을 안 뚫어주나? 역시나 바로 뚫으러 갑니다. 퀸이 저쪽으로 들어가라는 건데요. 여기는 껌콩 없나? 자, 분노 깔아가지고 저장고 잡고 여기 장인의 집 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모놀리스한테 맞고 죽으면 돼. <laughs> 모놀리스가 바로 때리죠? 자, 해골 마법 써주고 아이스 분노까지 이어줍니다. 자, 바바킹은 9시 쪽에 넣어주고요.
바바킹은 지금 월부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지나가는 느낌이네. 자, 모놀리스가 퀸 때린다. 자, 해골 트랩 어그로 좋다. 퀸, 아, 죽었! 아, 버텼네? 자, 퀸 쪽에 또 분노 깔아주는데 아플 거야. 아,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 이제 슈퍼 호그라이더가 들어갑니다. 로챔과 워든 다 들어가요. 근데 클랜성 유닛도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퀸은 살 수가 없어. 지금 얼려주긴 했는데 저기다가 그냥 아이스 분노까지 쓴 거는 좀 너무 외박 아닌가? 호그 쪽에 그냥 분노 쓰고 퀸은 스킬만 쓰고 그냥. 근데 모노리스 왜 날라갔냐? 왜? 라바가 모노리스 뒤에 있어가지고 퀸이 모노리스 잡고 지금 라바 만난 거야? 오호, 자, 퀸이 살았구요. 이 큰일났네. 자, 근데 지금 슈퍼호그는 라이더가 벽만 치고 있지 정작 슈퍼호그는 없어 지금. 근데 이게 지금 퀸 스킬이 남아있는데 로챔 스킬은 없어. 로챔이 저 멀티 못 잡고 죽어야 돼. 석궁이 지금 로챔 체력을 깎고 있죠? 대포까지 나오면서 로챔이 여기서 죽는다면 이거 퀸이 여기서 하루 종일 벽 칠 거거든요? 벽쳐, 벽쳐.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그 잡고 또 벽쳐. 그렇지. 이러면은 <laughs> 완파 안 되지. <laughs> 막았어, 막았어. 근데 퍼센트가 좀 잘 나왔어 그래도. 또 벽치고, 그거 마법타워 잡고 내전탑 잡고 또 벽 쳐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 거기서 사거리 닿는구나. 거기서 이제 벽 쳐야지. 그렇지. 아, 근데 90까지 들고 오네. 많이 들고 왔네. 자, 90, 아, 1까지 91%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퓨전의 세 번째 공격 조합은 투해 골라버립니다. 자, 분노 투명 해골 지금 3개 썼죠? 석궁하고 지금 독수리 타워 그리고 클랜성을 잡고 있습니다. 독수리 타워 금방 날라갔네. 석궁도 날라갔고 클랜성도. 오, 방출기 잡았! 아하, 좋았어. 야, 멀티임페 두 개가 때리는데도 이걸 버텨내면서 <laughs> 해골이 얼마나 많았으면 수천 마리 있었나봐. <laughs> 버텨내면서 방출기까지 잡았어. 완전 개이득이고요. 라벌인데 방출기 날아가고 안 날아가고 크거든요. 그리고 바바킹으로 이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가고, 골렘 몸빵 통나무 발사기를 굴리는 거 보니까 요 안에 있는 로챔 뒤에 있는 임페까지 잡겠다는 거고, 뭔가 이거 홀까지 잡으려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저 12시 방향으로 로챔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 로챔은 안 들어가고 통발이 벽을 잘 깨주긴 하는데 바바킹이 오히려 들어가겠다. 오, 퀸이 오히려 석궁방으로 들어가고요. 뭐 누가 들어가든 홀만 잡으면 장땡이. 모놀리스가 때릴 거기 때문에 스킬을 미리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홀을 타겟팅해서 해골들 절로 멀리 보내버리고, 홀 잡고 다시 뒤로 백해가지고 홀 폭댐은 안 맞고 홀 독댐에만 걸리겠네요. 일단 좋아. 퀸이 대공포까지 12시 라인도 정리해주고 이제 아이스하운드 라벌 돌아갑니다. 오, 로챔도 바로 monolith 쪽으로 넣었죠? 그럼 디기로 마비시켜서 잡으면 돼. 근데 지상해골 트랩 오지게 많네. 자, 그래도 벌룬이 잡아줄 거야. 괜찮아. 지금 석공이 로챔을 바로 타겟팅한 건 좀 아쉽지만 아이스하운드가 기가 막히게 터져주면서 아처퀸 올려주고 아이스 마법 써가지고 멀티임페를 올려주면서 퀸 잡고 석공 잡고 이제 아이스하운드 도착했기 때문에 여기에 벌룬을 3개 있는데 일단 아처타워 쪽으로 넣어줍니다. 여기 투석기 방향으로 바로 가라는 거죠. 본대 벌룬. 자, 아이스 마법 또 써주고 아이스하운드가 또 기가 막히게 또 올려주고 이제 신속 한번 깔아주면서 멀티임페를 워던 석상하고 톡 올려주면은 껌콩이 나와봤자 바바킹이 로챔을 때려봤자 오, 오히려 토네이도 트랩 좋아. 오히려 신속 역할. 이게 방타의 바로 옆에 토네이도 트랩이 발동이 되면은 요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약간 신속 느낌이야. 땡겨가지고 이제 뱅뱅 돌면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게이득. 자, 퀸 스킬 써가지고 안 쓰고 그냥 바바킹 잡고, 자, 완파 들고 오면서, 자, 이렇게 되면 지금 8대7로 역전했죠. 좋아요. 자, 붐 아카데미 네 번째 공격. 슈퍼 드래곤인데 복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럼 벌룬 복제인 것 같은데. 자, 슈퍼 벌룬 넣어서 대공포를 잘라주고 넬름이를 넣어줍니다. 3시 방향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오, 분노 아우터 미리 발동됐네. 야, 이거는 약간 개뽀록인데? 의도하지 않았는데 약간 <laughs> 열린 것 같은데? 자, 아처퀸 12시 방향에 넣어주고 이제 슈퍼 드래곤하고 비행선 들어갑니다. 이거는 투명이 하나밖에 없고 복제 하나라서 아마도 그냥 복제를 써가지고 monolith 아니면은 멀티를 홀하고 같이 잡겠다는 느낌인데 monolith 잡겠다는 거구만. 자, monolith 쪽에 벌룬이 복제되면서 어우, 깔끔하게 날아가는데? 그리고 바바킹도 아처퀸 앞쪽에 넣어서 같이 갑니다. 이거 지금 슈드가 오른쪽으로 다 빠졌단 말이죠. 원래라면 이거 센터로 들어가 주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뭐 우리 공격 아니니까 상관은 없지만, 근데 지금 뭐 클랜성은 안 날라갔지만 왜 로챔을 저기다 넣어? 로챔을 그냥 버리겠다는 느낌인데 저기다 넣으면은. 자, 로챔을 일단 투명으로 가려주고요. 슈퍼 벌룬하고 얼굴을 퀸한테 보내주는데 로챔이 워던 석상한테 지금 계속 맞을 거란 말이야. 너무 성급한 거 아니야? 우리 공격 아니니까 상관없지만 <laughs> 이거는 조금 이따 넣는 게 더 좋아 보였거든요. 일단 로챔 스킬 벌써 빠졌고 죽었어. 근데 워낙 아까 그 벌룬 복제에서 이득을 받고 슈퍼 드래곤이 지금 너무 잘 밀어주고 있어.
퀸 스킬에다가 지금 아이스 마법은 석궁 올려줬고요. 센터 쪽으로 이제 밀려 들어갑니다. 슈드가 너무 많다. 근데 막을 수도 있겠는데? 자, 퀸 죽었고. 응, 안 돼. 그러니까 로챔을 그냥 버렸어, 얘. 로챔을 좀 기다렸다가 넣었어야지. 그럼 이거 완파야. 응. 여기 6시 방향으로 슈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넣었으면은 몰라, 독수리 타워가 여기 있어가지고 안 됐을 수도 있겠다. 뭐 결과론적으로 어쨌든 막아냈으니까 된 거지 뭐. 뭐하냐? 안 죽고? 그만해. 대공포가 있어서 안돼 안돼. 근데 퍼센트가 오지게 높아. 이러면은 얘네가 퍼센트가 지금도 퓨전보다는 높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어. 그냥 완파 하나 더 들고 오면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게 가장 좋아. 자, 이제 워든 죽으면서 97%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퓨전의 네 번째 공격 조합은 퀸힐 호강 조합이고요. 넬르미를 넣어서 8시 방향에 있는 일단 대포를 먼저 자릅니다. 그리고 지금 12시 쪽에 벌룬을 넣어서 검콩 2개, 분노를 깔아가지고 퀸을 바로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워든 석상하고 방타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분노를 하나 써가지고 바로바로 방타를 빠르게 빠르게 정리해가지고 퀸을 살려주는 거고요. 넬르미는 2개 정리하고 죽었고, 이제 헤드헌터를 넣어서 바바킹을 그쵸 견제해주다가 임페를 잡아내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이아 대칭 배치구만. 자, 얼려주고요. 생각보다 아프네. 바바킹 잡고 이제 임페 잡고 또 검콩 체크 벌룬 좋아요. 벌룬 안쪽으로 파고든다. 좋다. 분노 깔아서 빠르게 보내. 아, 뭐 올라오긴 올라왔어. 빨콩인지 검콩인지 모르겠지만 검콩일 가능성이 높지. 아, 근데 분노 받은 석궁 너무 아프다. 이거 얼려줘야 돼. 와, 진짜 분노 마법타워는 뭐 재충전 시간이 20초 너프 됐지만 늘어났지만 데미지는 10%밖에 안 줄었거든요. 그래서 90짜리도 여전히 아프긴 하네. 자, 검콩이 나와서 힐러 한 마리 죽었고요. 자, 이제 퀸이 호를 잡는 게 확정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좀 호강을 사이드 쪽에 바바킹하고 시운 넣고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쉬운 바바킹 4시 방향에 넣어주고 3시 방향으로 호강 들어가는데 지금 힐러가 빨콩이 나오면서 아, 저기 빨콩 다이네 녹았어. 자, 퀸 스킬 그냥 쓰고요. 아, 근데 이게 퀸 스킬 썼지만 체력이 얼마 없어서 금방 죽어버렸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완파하기 힘들어 보이는데. 큰일 났네. 자, 슈퍼 벌룬하고 라바까지 나왔고 월브를 2마리 넣어서 벽을 까가지고 바바킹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호강 설마 이 대폭 이 4개 녹은 거야? 어디 갔냐? 없는데? 와, 당했다 이거. 와, 대폭 저기 4개 깔아놨어 이 미친놈들 이거. 어? 또라이 놈들. <laughs> <laughs> 와, 씨. 와, 홀 쪽에는 검콩 빨콩 다 심어놓고 힐러 저격하고, 와, 이쪽 방향으로 올지 어떻게 알고. 이거 50% 확률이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완전 개이득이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와, 미쳤다 이거는. 야, 이거는 제대로 당했다. 와, 이렇게 되면 이거 <laughs> 와, 이렇게 되면 58% 이멸이기 때문에 10대 9로 지금 한 점 차이를 앞서고 있지만 퍼센트 차이가 지금 완전 많이 차이 납니다. 이렇게 되면 붐 아카데미 마지막 공격 완파 들고 와버리면 퓨전은 반드시 완파를 해야 됩니다. 자, 붐 아카데미 마지막 공격은 뭐야? 일렉트로 타이탄인데 볼러 3마리도 있습니다. 지금 슈바를 넣어가지고 정리해주면서 벌룬으로 아처 타워를 자르고요. 그 왼쪽 10시 방향에 퀸을 넣어가지고 검콩 체크 벌룬 넣어주면서 힐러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지상워든이 바로 들어가네요. 이거는 그러면은 또 이쪽 라인 정리하고 뭐 복귀 마법 써가지고 힐러는 다 복귀를 못 시켜도 바로 옆에 투입해가지고 바로 이제 힐러 땡겨와가지고 진행하겠다는 건가? 자, 6시 방향에 화염 투석기 들어갔고요. 이거 이제 F측 넘버원에서 사용하는 전략이랑 비슷한 전략을 지금 사용하는 것 같거든요. 이거 홀 잡고 복귀를 시키려나봐. 홀방으로 퀸이 들어가 줄 것 같습니다. 대포 잡고 들어갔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근데 모놀리스가 워든 때린다! 일단 아이스 하나 빠졌어. 근데 이거 지금 분노 늦게 들어가서 워든이 또 맞을 텐데? 근데 이거 뭐야? 저 점프는 뭐야? 뭐야, 복귀 안 시키는데? 아, 복귀 이제 시키고? <laughs> 이것들 보소. 모놀리스를 피해서 워든하고 퀸을 잠깐 땡겼다가 역시나 힐러는 다 안 땡겨졌단 말이죠. 근데 바로 옆에 투입이 됐기 때문에 힐러는 그냥 이제 따라가면 되는 거고요. 이게 방금 진짜 별 차이가 없지만 계속해서 진행을 했더라면은 모놀리스가 워든 스킬 빼고 난리도 난리가 아니었을 거야. 지금 그래서 복귀를 쓴 거고, 근데 지금 워든이 지금 뭐 일렉트로 타이탄하고 볼러가 다 빠져버렸어. 응, 망했죠? <laughs> 응, 망했죠? <laughs> 자, 로챔을 센터 쪽으로 넣어줍니다. 바깥쪽으로 센 1타와 로챔의 역할이 뒤바뀌었는데 투석기랑 로챔을 얼려가지고 로챔으로 로챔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다시 들어오긴 했는데 로챔 스킬 벌써 빠졌고 투석기는 뭐 정리를 해도 여기 어마무시한 친구가 있죠? 분노 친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발동! 자, 로챔 죽었고, 자, 뒤를 박아. 다 죽여. 또 벽을 쳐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힐러 때문에 버티고는 있는데요. 아, 다행이다. 아까 그 대폭 4개 빨콩에 다 당했는데, 완전 당했는데, 그러면 뭐해? 공격을 못하는데. <laughs> <laughs> 막았어. 자, 이렇게 되면 퓨전 이제 2별만, 마지막 공격 2별만 들고 오면은 승리가 가능한 상황. 지금 퀸이 살아서 계속 가는데 시간이 없어. 안돼, 안돼. 솔직히 방금 조금 쫄았다. 조금 쫄았는데 시간 보고 안심했어. 근데 퀸이 바바킹한테 죽겠지? 야인! 어디 바바킹한테 까불고 있어. 자, 아처도 다 잡고요. 어우, 칼로 내리찍기. 좀 잔인한데? 자, 91% 이별로 마무리되면서 이제 퓨전 2별만 하면 됩니다. 자, 퓨전의 마지막 공격 조합은 퀸일 인드인데 해골 4개 복귀 마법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드라 해골인데 퀸일 인드라 해골이네. 이거는 지금 퀸이 3시 방향이 들어간 거 보니까 힐러도 4마리밖에 없었단 말이죠. 복귀 마법 써가지고 홀 잡고 빼겠다는 거야. 근데 퀸이 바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장인의 집 쪽으로 들어가줄 것 같다. 이거 밥이었나? 밥? 밥 먹으러 왔다. 밥 먹었고요. 퀸도 먹고 살아야지. 자, 분노 깔아주고. 자, 얼려줬어. 오, 좋다, 좋다. 자, 이제 분노 받고. 자, 이제 홀 잡았기 때문에 분노가 아깝거든요. 조금만 즐겨주다가, 이 상황을 즐겨주다가 이제 복귀시키면 돼. 모노리스가 이제 때리고, 아우! 아우! <laughs> 와, 퀸 복귀 안 될 뻔했어. 와, 씨. 아, 개쫄았네. 자, 이제 한시 방향으로 인드 들어갑니다. 인드. 자, 돌풍선 넣어주고요. 이미 홀을 잡아냈기 때문에 이별은 들고 온 거야. 들고 왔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승리 확정이고, 이제 이게 완파가 되느냐 안 되느냐야. 여기서 이제 무적을 아직은 안 쓰고요. 껌콩 맞기 전에, 돌풍선 맞기 전에 무적 써줬어. 좋다. 퀸은 해골 트랩을 잡고 있는데 이제 바바킹도 요 대포 라인에 넣어서 여기 석궁 라인 쪽으로 같이 보내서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놀리스도 돌풍선에서 나오는 이제 벌룬이 잡아줬고, 센터 쪽에 있는 인드가 훈련성도 빨대 꽂았고, 오, 오히려 바바킹은 지금 4시 방향에 로챔하고 같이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뭔가 인드가 야야 여기 투석기 방까지는 좀 밀어줘야 되는데, 근데 아이스 3개나 있어. 괜찮아. 여기서 이제 퀸하고 투석기를 한번 얼려 주면은 이제 슈드가 헤드헌터가 퀸을 잡아줄 테고, 투석기도 정리 가능해 보이고요. 인드가 저기 다 있네. 10시 쪽에 몸빵을 해주고 있어. 퀸 대신 몸빵 역할. 근데 지금 뭐야? 로챔이 왜 투석기 안 잡고 지나가냐 쟤. 자, 싱글 올려주고요. 자, 이제 투석기 쪽으로 갔어. 자, 이제 로챔 스킬 써가지고 방출기 잡고, 여기서 이제 아이스 마법을, 아, 퀸 죽었다. 아, 이렇게 되면 완파는 힘드네요. 영웅이 지금 바바킹밖에 없고 스킬밖에 없어. 그래서 완파는 좀 힘드는데 어차피 이별 들고 왔기 때문에 승리 확정. 응, 이겼어. 이기면 장땡이지 뭐.
89. 피닉스 죽었고 89% 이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12대 11로 퓨전이 붐 아카데미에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8강 진출 확정 짓습니다.